이게 한 레이아웃이겠네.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이러면 수소가 연소 혼합물이 되고, 섞으면 왜 돼? 온도가 식네. 됐네. 어차피 이거 대충 그거라서 증기를 빼야 되네. 아, 증기 못 뺀다, 씨. 에이, 증기 못 빼네. 잠깐만, 이거 한 칸 띄워야 되네. 그러면 한 칸 띄워야 돼. 아, 한 칸 띄워야 돼. 해제 플래너. 이거 딱 붙이니까 안 되고, 하나, 둘. 둘 띄우면 좀 나을라는가? 하면은 연소 수소가스 꼽아주고 돌려서 꼽아주고, 오케이. 520도. 얘는 또 520도야. 오케이. 수소가스도 한 칸 더 올라와서 요렇게 꼽아줘야 되고, 물펌프가 들어가고, 잠깐만, 아, 헷갈려, 씨. 두 줄, 아, 한 줄, 두 줄 했을 때 물 아래쪽 요 라인이죠. 꼽고 올리고 물이 나오고 점프해서 점프. 520도랑 1000도랑 합치면 중간 온도인 700 몇 도가 되죠. 온도는 별 상관없어요 지금. 어차피 발전용이라서. 설마 히사시부리 이러진 않겠지. 못 얻다 와요. 뭔 소리야 저건 또. 중간 됐다. 50%고 100%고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많이 지으면 돼 그냥. 존나게 많이 지으면 돼. 근데 이 수소가스가 거리가 지금 멀기 때문에 그 문제가 있지. 여수소가스가 이제야 좀 사용이 되는데 다 갖다 버리고 있죠. 산소, 산소, 수소, 수소. 이게 철용액, 용액, 철용액. 아, 근데 모든 철, 구리, 광석, 나발탱이고 다 해줘야 된다는 게, 아, 나는 진짜 식겁하겠습니다. 철 다 해줘야 된다는 게 난 진짜 식겁하겠어요. 붕사는 이거 광산을 늘려야 돼요. 저 위에 있잖아. 이거 써야 될 것 같은데. 컨석 6.5메가짜리. 캐는 속도가 너무 느려. 붕사광산이. 붕사광산이 캐는 속도 너무 느립니다. 이제 수소를 사용하는데 전기도 지금 간당간당할걸? 빨리 전환은 해야 되는데. 50%면은 12메가와트를 만드는 거네. 이제는 발전소 늘려야 됩니다. 발전소. 연소 터빈. 일단 회로기판 좀 가져온 다음에 철 톱니바퀴 좀 만들어야겠네. 톱니바퀴 누가 많이 갖고 있지? 톱니바퀴 누가 많이 만들고 있었는데 공장이 있을 건데. 제가 있는 자리에 해제 풀려 돌려야 되냐고? 어디 말하는 거지? 여기에 있네요. 가자. 어디지? 저기다. 발전소를 지금 30개.
여기 있다. 너무 많이 주시는데? 너무 많잖아. 너무 많아서 <laughs> 퀵바에 넣지도 못해. 발전소 38개. 이거 정도면 충분할 거야. 어? 톱니바퀴 부족해? 잠깐만. 맵 크기 설정이요? 위가 천제한에 좌우폭이 무한일걸요? 아, 잠깐만요. 어디를 밀어버리겠다는 거야? 잠깐만. 바빠. 발전소 38개 만들면, 아, 톱니바퀴 부족하네. 잠깐만. 발전소 5, 10, 15, 20, 25, 30. 요거까지 취소. 어디 밀어버렸다는 소리야, 홍주환님. 아, 그거요? 아, 저씨. 아, 애매하네. 쓰긴 써야 되는데, 컨석을. 쓰기 애매하네. 좀 애매하네. 갖다 버리기. 근처에 컨석이 없나? 그래, 어차피. 왔다. 오케이. 어차피 다 캐고 다 캐면 어차피 그거니까. 금방 캐. 6.5M이면. 그 밑에 외화 버스만 남겨놓고 다 밀어주세요. 나중에 다 캐면 똑같이 늘려버려. 발전소 5개 늘리고 수소가스랑 석탄가스 그리고 타르유 소비율을 늘려서 전기의 안정화를 갖고 오고 전기 발전소를 밀어버릴까? 밀기에는 너무 그건데. 밀기엔 유체 혼합물, 연소 혼합물 너무 안 갖고 있어. 복붙, 복붙, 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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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텄. 증기, 증기. 아, 증기 처리를 해줘야 되는데.
증기가 온도가 낮아서 이거는 못 쓰는 증기란 말이지. 근데 파이프에서 너무 끓어 넘친다 이 말이죠. 저장 탱크 하나 만들어서 자, 파이프를 버스화를 한다라. 좀 꺼내기 쉽게 만들걸. 하하, 진짜 너무 복잡다. 너무 복잡해. 그냥 꼽아버리면 되잖아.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전기를 끄집어낼 필요가 없네. 존나 멍청했네. 빈 공간 있잖아. 그래, 멍청했다. 어차피 갖다 버릴 거 밖으로. 온도 낮은 증기를 액화할 수 있습니다. 냉각탑 있어요. 있어, 있어, 있어. 있는데 하기 싫어서 안 하고 있어요. 있는데 하기 싫어서 안 하고 있습니다. 60도. 60도. 이거 냉각탑인가? 이걸로 물로 바꾸는 게 있어요. 유체를 냉각시킵니다. 있거든요. 근데 이게 두랄루미니안 자원이 지금 저희한테 부족한 자원이고 그렇게 효율적이진 않아. 그냥 물펌프로 퍼내고 그냥 갖다 버리는 게 훨씬 나아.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고 있죠. 됐다. 그래요. 물펌프 받아 뭐네. 아, 연소 혼합물 많이 쪼들리네. 이씨, 엄청나게 만들어야 되는 것 같은데. 연소 혼합물. 연소 혼합물 제작법. 지금 노리고 있는 게 만만한 건 메테인은 좀 만만하지 않고, 석탄가스 지금 하고 있고, 메테인은 멀고, 톨류, 합성가스, 다이보레인 귀찮고, 아세틸렌 힘들고, 수소, 올레핀이 뭐지? 아, 렉셀린 안돼. 렉셀린 안 나오고 있어. 한글 모드 다운받아서 오는 게 편할 것 같은데요.
수소가스가 공급이 안 되고 있네. 산소. 칼 같은 피드백. 현명하다. 저분 아주 현명한 분이었어. 연소나무 온도 편차가 너무 심한데요. 아씨, 접속해서 바꿔요. 그러면 왜 자꾸 내한테 뭐라 해. 들어와서 바꿔. 아, 쟤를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에 식목원을 만들까? 지금 여기 있는데 그냥 바꿀까? 아, 이거 이마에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지금 이 라인이랑 아마 독립일걸요? 가져가긴 가져가네. 버리고 있나? 와, 씨, 버리고 있네. 석탄가스 썩어 넘치네, 진짜. 석탄가스 썩어 넘치네. 석탄가스 써야 됨. 석탄가스가 어디에 들어가지? 붕사? 컨석 만드는데 석탄가스 필요하던가? 뭐지 이거? 필요 없는 거잖아. 근데 석탄가스 지금 썩어나가지고 별로 그거예요. 석탄가스 지금 썩어나. 복사 붙여넣기 붓봇 짜자자자작 물펌프 하나 더 펌프 물펌프. 아씨, 만드는 이야기 꽉 차있네. 물펌프 발전소 10개 더 20개 하면은 오케이. 분해 중력탑 괜히 많이 만들었다. 코커스 라인도 좀 개선을 해야. 뭐야? 헐. 뭐야 이거? 누가 손댄 거야? 누가 손댔네? 손댄 게 아니라 섞였네. 저 가끔씩 섞이더라 저렇게. 룰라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됐지?
연소가스 만드는데 수소 말고 연료 또 들어가요. 이거요? 많아. 이걸 내가 컨트롤 못 해준다고 말했는데. 벤젠드가제, 석탄가스, 석탄 물혼합 연료, 메테인, 톨류, 합성가스, 다이보레인, 메탄올, 정제된 합성가스, 아세틸렌, 수소, 올레핀, 올레핀, 디젤유, 휘발유, 연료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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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유, 성형탄, 성형탄, 메테인, 메테인 했고 23가지의 방법이 있습니다. 내가 이걸 왜 다 컨트롤해? 가장 좋은 방법은 이거네. 성형탄, 석유가스, 정제된 합성가스. 근데 이거 언제 다 테크 올라타고 하니 이거지? 합성가스도 만들어야 돼. 활성탄, 활성탄, 코크스, 염화한 수산화나트륨. 이거 언제 다 하냐? PI 모드가 뭐예요? 지금 하고 있는 모드입니다. 굉장히 어려워요. 깬 사람이 아무도 없대. 아무도 없진 않겠지. 근데 인증이 없어. 야, 나 이거 깼다 하는 인증이 없습니다. 만드신 분 무슨 화학자인가요? 화학자는 아니고 도라이일 겁니다. 복사 붙여넣기, 빼내고 빼내고, 따따 따다닷. 됐나? 물 꼽고 꼽고 꼽고, 수소 수소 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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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꼽고, 따닷 따닷 따 따 따 따 따 따. 오케이. 이제 좀 만들죠. 화학 공부 많이 되겠네요. 아니요, 이건 판타지하고 좀 섞여 있어. 판타지하고 좀 섞여 있습니다. 그냥 생 화학은 아니야. 좀 다르게 섞여 있어요. 막 자피르 뭐 이상한 외계 생명체 이런 거 있어가지고 생 그건 아닙니다. 응? 전기가 안 빨려나가네. 맙소사. 와, 뒤쪽에 전기가 안 빨려나가? 두 놈이라서 그렇구나. 이게 한 세트네. 현실적인 그런 것까지 다 따져가서 만들려면은 게임 규모가 너무 크지 않나? 얜 타르유 돌리는 거고. 이것도 참 염병, 하, 염병, 염병.
저 밑에 공장은 지금 제대로 작동 안 하는 것 같은데 이것까지는 작동 잘하는데 루나님이 만든 거는 왜 자꾸 말썽 일으키지? 하여튼 그 설비의 그 주인이네. 이게 휴대폰 트위치 보고 있었는데 와이파이를 안 켜고 있었다. 근데 옛날에 저래가지고 데이터 다 날려먹은 적 있어요. 저도 마음 아픕니다. 이게 펌프가 더 낫더라고 보니까. 아야, 펌프 달아줘봐야 소용없겠구나. 좀 차네 이제 연소혼합물이. 그러면서 잘 태우고 있죠. 136메가와트. 수소는 지금도 엄청난 기세로 다 갖다 버리고 있겠지. 이제 안 갖다 버린다. 안 갖다 버리네요. 그럼 그만큼 붕사 생산 공장 만들고 있나요? 저기 홍주환님이 하고 있네요. 홍주환님이 하고 계시는데 위에는 수소, 가운데는 석탄. 됐나? 발전소도 MK가 있죠. 발전소가 MK가 1, 2, 3, 4까지 있네. 2 제작. 크, 돌았다. 근데 게임이 진행이 안 돼. 자꾸 대형화를 해야 돼가지고 너무 빡세. 철구리판 지금 자동화하고 있는데 지금 며칠째 소비하고 있죠? 철구리판 때문에. 전기 끊겼다. 홍중환님 좌측에 벽돌공장 전기. 엠밥이 잘 만들긴 했죠. 근데 엠밥은 정발하고 나서 내가 또 해볼 생각이라서. <laughs> 합성가스. 합성가스도 저 밑에서 만들고 있어요.
맵 상하 제한이 공간 자비에서 좀 큰 것 같은데요. 공간 지비? 공간 자비가 뭔 뜻이야? 공간 자비? 그 상하 제한 건 이유는요, 사실 그런 내 자신의 페널티라기보다는 그냥 빌런들, 새집 빌런들 방해하려고 일부러 좀 해놨습니다. 미강 저장조. 큰 이유는 새집 빌런들 때문이에요. 어? 완전히 처음 보는 닉네임인데? 라인폰그람? 생판 처음 보는 닉네임이죠. 와, 근데 한글 닉네임이면 존나 싹고인물인데. 한글 닉네임이 싹고인물인데 지금도 될라나 모르겠다. 한글 닉네임이. 싹고인물들이 이제 한글 닉네임 쓰거든요. 그 예전에는 한글로 닉네임이 됐거든. 지금도 되는지 모르겠어. 아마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Hi. 물류 공장이 없죠? 지하벨트. 지하벨트를 달아주고, 달아주고, 달아주고. 뭐야? 아이씨, 잘못 설치했네. 유오키 모드는 할 줄만 OP. 제가 이번에 그 뭐지? 이제 1000 RPS에 도전할 거거든요. 그때 유오키 모드 넣을 겁니다. 1000 RPS를 할 때 유오키 모드 넣을 거예요. 이거 저번에 제작자가 실시간으로 시청하고 있지 않았나요? 예, 했습니다. 외국에는 내처럼 이렇게 미친 짓 하는 사람이 별로 없나봐. 아니면 팩토리오 풀 자체가 좀 작아서 그런가? 내처럼 미친 짓 하는 사람이 별로 없나 보던데.
솔직히 This is Korea 하려다가 참았다. This is Korea 하려다 참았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잘 참은 것 같아. 2017년에서 가장 잘한 일인 것 같아요. 혼자서 했다가 RSO 모드가 그거 돼가지고 1000배 하고 나서 외국인 시청자가 많았던 걸로. 1000배라. 할 법도 한데 왜 아무도 도전 안 했을까 근데? 솔직히 할 법도 한데 아무도 도전 안 했어. 증기가 아래쪽이구나. 미강, 아, 했네? 연소 혼합물을 넣어줘야 되죠. 이게 할 법한가요? 할 법한데요, 솔직히 말해서. 이 정도면 할만하지. 1000배 때는 팩토리오 개발자도 들락날락거렸다는. 그렇죠. 그 사람들 UPS 떨어진 거 보고 놀라던데. 덕중이 덕은 양덕이라지만 1000배는 없었으니. 잠깐만. 사출이, 아. 벽돌은 어디? 냄. 저게 더 빨라요. 제작 속도가. 용광로 속도랑 비교해서 봤을 때, 벽돌을 봤을 때 제작 속도를 보면은 이게 아닌데. 주조, 어? 주조 공장이 더 빨라. 용광로는 3, 어? 어? 뭐야? 속도가 똑같네? 어? 응? 속도가 똑같아졌음. 속도가 똑같아졌다? 아니야, 속도가 똑같아졌어. 뭐야? 뭐지? 나. <laughs> 속도가 똑같아졌어. 아이씨, 뭐야? 이거 원래, 빨랐는데? 3.5가 아니라 원래 2. 뭐 아무튼 그랬을 건데. 아씨, 뭐지? 이러면 의미가 없잖아. 아, 슈발.
나오는 비율을 봐야 된다고? 아니 이걸? 전기도 더 많이 처먹네. 쌉손해인데. 내가 왜 저렇게 했었지? 속도 때문 아니면 딱히 생각나는 게 없는데. 나오는 거 같아요? 나오는 거 두 개, 두 개의 벽돌 한 개. 원래 두 개의 벽돌 한 개잖아. 뭐 슈발? 뭐야? 의미가 없네 이거. 나 왜 이렇게 만들었지? 전기도 줄고 전기도 주조공장이 더 많고 속도도 더 느리고 이 씨발 이 방법을 쓸 이유가 없네. 아 씨발. 아 네. 영상 방법 조치해주세요. 구리 달라고? 나 구리판 있네. 오케이. 아씨 저걸 왜 주조공장으로 싹 다 해놨지? 아씨. 200K. 와, 철광석 진짜 많다. 이제 좀 철광석 덜 주네. 그러니까 업데이트 했더니 저기 너프를 한 건가? 씨, 아니 내가 제정신 아니게 만든 건가 모르겠는데, 내가 봤을 때 이 사람 미강 저장조도 패치한다에 한 표다. 미강 저장조 이것도 패치할 것 같아 이 사람. 유체 날아가는 속도가 대박이라 가지고 안 쓰는 이유가 없거든요 이거. 패치할 것 같아 이거 딱 봤을 때. 안 할 이유가 없다. 왜냐면 개발자가 이런 꼼수 같은 거 하는 거 존나 싫어하대요. 꼼수 지기면서 막 꼴 빠는 거 별로 안 좋아하더라. 내가 봤을 때 이것도 패치됩니다. 증기 다 날리는 거 이것도. 개꿀이잖아 이거. <laughs> 솔직히 말해서. 원래 냉각탑으로 물 돌리려고 구상해놨을 것 같은데. 나는 왜 작동 안 하죠? 아, 수소 부족해서. 수소. 와, 다 땡겨 쓰네. 야, 발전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는데 수소 다 땡겨 쓴다. 대박이네. 그럼 역으로 석탄, 이 뭐야 이거? 석탄가스는 얼마?